4세대 아이돌 대표주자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스포티파이와 미국 빌보드 등 각종 글로벌 차트에 진입하며 거침없는 인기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지난달 31일 발매한 두 번째 정규 앨범 혼돈의 장, 프리즈의 타이틀곡 Zero by One Love Song, 0x1 LOVESONG, 은 세계 최대 음악 스트리밍 업체 스포티파이 차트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이 곡은 지난 31일 자 글로벌 톱 200 차트의 89위로 진입해 7일자 차트까지 8일간 차트인을 유지 중이다. 또한 스포티파이 차트가 지난 4에서 6일 집계한 데뷔 차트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뒀다. 지난 7일 스포티파이 차트의 공식 트위터에 따르면 혼돈의 장, 프리즈는 톱10 글로벌 앨범 데뷔 차트 3위, 톱10 USA 앨범 데뷔 차트 3위에 올랐고 Zero by One Love Song은 톱10 글로벌 Song 데뷔 차트 8위를 기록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스포티파이 데뷔 차트 발표 소식과 함께 공식 트위터를 통해 소식 듣고 정말 놀랐어요. 세계의 유일한 모아 덕분이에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라고 감사 인사를 전했다. 또한 8일 현지 시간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 6월 12일 차트에 따르면 혼돈의 장, 프리즈는 월드 앨범 차트 4위, Top Current Album Sales 차트에서 64위를 기록했다. 타이틀곡 Zero by One Love Song은 빌보드 글로벌, 미국 제 113위, 빌보드 글로벌 167위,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에서 3위에 올랐고 수록곡 Anti-Romantic, Anti-Romantic, 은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8위에 올랐다. 한편 지난 8일 방송된 SBS MTV The Show, The SHOW에서 Zero by One Love Song으로 1위 트로피를 거머쥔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9일 MBC M, MBC 에브리 쇼 챔피언에 출연한다.